어? 오늘 컨디션? 감기 기운이 있어서. 근데 막 나쁘고 그런 건 없어. 따뜻한 거 먹으니까 몸이 뜨겁다. 간단하게 뭐 좀 먹을까, 형들? 약도 먹을 겸. 아, 이게 진정한 아침밥이지. 국물 기대된다. 아, 이거지, 이거지. 잘 먹겠습니다. 자, 요 있는 된장에 있는 차도 먹으면 죽이지. 머리도 지금 어질어질하다. 조금 쉬어야겠네요. 샤워하고 병원 가야겠어요, 이제. 이건 주사 좋은 걸로 맞으려고. 네, 여기.
야?
주사 맞는 거 안 좋아해. 맞기는 맞는데 맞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링거 한 대 맞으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, 내 느낌상. 야, 제주도까지 와갖고 이렇게 아프면 안 되지. 아, 링거 오랜만에 맞네. 아, 난 링거 맞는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.
저도 안 좋아해요. 혈관 아파가지고 안 좋아해요.
차라리 그냥 좀 더 고생하는 게 낫다 이 마인드 아니야? 울었어 얘들아. 안에 코 넣어가지고 뭐 스프레이 같은 거 뿌려가지고.
뭔가 안에서 슬픈 일이 있으신 줄.
아니야 아니야.
<laughs>
네. 마늘이랑 비타민 수액 맞는데요. 누워있자 얘들아. 울지마 얘들아. 왜 울어? 죽는 것도 아닌데. 고생하긴 했지. 노방종으로 달랬으니까.
주사 준비해드릴게요.
네. 어디에 맞나요? 손 등에 맞나요? 손 등.
손등으로 하셔도 되고 그쪽에 하셔도 돼요.
어디가 안 아파요?
아무래도 이쪽이 좀 덜 아프시겠죠?
네, 그럼 그쪽으로 할게요. 나 8년 살면서 이렇게 맞는 거 처음이래.
어?
주먹 피세요.
아, 아파. 전자약 왔어. 크로마키 아니야 얘들아. 뭐 먹을까? 뜨끈한 보양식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뭔가 벌써 기운이 나는 느낌이 들어. 얼큰한 거 먹고 땀 한번 쫙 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뜨끈한 양념치킨. 참 별의별 걸 다 한다 여러분들. 제주도 와가지고. 근데 아플 때 링거 맞고 일어나면 그 좀 약간 기분이 좋은 거 알지? 상쾌한 기분.